서울시의원과 구의원 열 명 중 세 명은 겸직으로 추가 소득을 얻고 있는 것으로 파악된 가운데 백오십삼 명이 임대업 겸직 신고를 누락한 의혹이 있어 이에 대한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아울러서 지금 서울시의회의 보수의 미공개와 관련돼서 정보공개 청구를 한 걸로 파악됩니다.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이 지난 십칠 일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서울시의원 서른여섯 명이 쉰아홉 건의 토지 및 건물 임대 채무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만약에 서울시의회가 미공개한다라면 임대업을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바로 또 보시면 성북구 의원 같은 경우에 십팔억 이천칠백만 원의 채무가 있고 수원시 팔달구에만 열다섯 건의 다세대주택을 보유하고 있지만 신고하지 않았다.
이 중 임대업으로 겸직 신고를 한 의원은 일곱 명, 나머지 스물아홉 명은 임대 채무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겸직 신고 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또 서울시 구의원 백사십오 명이 삼백삼십이 건의 토지 및 건물 임대 채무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지만 임대업 겸직 신고를 한 의원은 스물한 명뿐입니다. 나머지 백이십사 명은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지방자치법 제사십삼 조 삼 항에 따르면 지방의회 의원은 당선 전 겸직을 갖거나 임기 중 취임한 경우 지방의회 의장에게 서면으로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난 삼월에 공개된 지방의원 재산 내역에 따르면 임대업 겸직 미신고자 중 성북구의 A 의원은 부동산 총 열일곱 건으로 임대채무 총 이십팔억 이천칠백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다세대 주택 열다섯 건, 아파트 한 건, 상가 한 건으로 상당한 수준의 임대 수익이 발생할 것으로 추정되지만 겸직 신고 의무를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또 강동구의 B 의원은 열한 건의 임대채무 총 십칠억 칠천칠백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다세대 주택 열 건과 상가 한 건으로 임대 수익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 의원 또한 겸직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 두 의원들은 어떤 사유로 임대업 겸직 신고를 하지 않았는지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그 임대업도 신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제가 그거는 좀 미개했나? 인지를 못했어요. 저는 임대업은 저거로는 안 들어가는 줄 알았거든요. 겸직으로. 행위를 하는 부분이 아니라 생각을 거기까지는 제가 그걸 제가 알아보고 빠른 시일 내에 하겠습니다.
어, 제가 유감스럽게 그 전혀 생각지 않고 재산신고만 쭉 했었는데 그냥 임대사업자를 내야 되니까 냈고 난 전혀 겸직이라는 개념을 갖지 못했어요.
<laughs>
그 자체를 직업으로 생각지 않았기 때문에. 예, 어차피 신고 뭐 별거 아니니까 신고해야 해야죠. 뭐 아무것도 아닌데 내 전혀 생각지 못했네.
두 의원들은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고 상당한 금액의 임대 수익을 거두고 있지만 임대업을 직업으로 인식하지 못했다는 다소 황당한 해명을 내놨습니다. 이처럼 지방의원들의 겸직에 대한 안일한 인식이 지방자치법과 자치단체들의 조례를 유명무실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의 위치가 대통령 처가와 군수의 개발 이익 논란으로 번지듯 지역의 사업과 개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지방의원들의 재산과 겸직 신고는 이해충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투명하게 공개되는 것이 합당한 이치입니다.
실질적으로 작은 뭐 지방 도로 또는 개발 뭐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그 의회 의원들의 권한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결국은 그 지방의회 의원들의 의정 활동에 이해 충돌 가능성이 있는 부분을 원천적으로 좀 차단해 볼 수 있을까라는 그런 취지에서 어, 임대업을 하고 있는 그 의, 의원들이 있다면 어, 신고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하고 어, 신고된 내용이 이해 충돌 되는지를 좀 살펴볼 수 있도록 지-, 주민들이 살펴볼 수 있도록 어, 기준이 마련되어야 되겠다라는.
경실련의 우려와 같이 지방의원들이 개인의 사익 창출을 위해 의도적으로 겸직 신고를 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지만 지방의회가 지방자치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는 상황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법 제사십삼 조 사항은 지방의회 의장으로 하여금 겸직 신고 내용을 연 일 회 이상 해당 의회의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시하거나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하는 방법에 따라 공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의장은 의원의 특정 겸직 행위가 상임위원회 직무 관련 영리행위 금지 등 의무를 위반한다고 인정될 때는 겸직 사임을 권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의회를 비롯한 스물다섯 개 구의회들은 해당 지방자치법에 따라 일 년에 한 번 홈페이지에 겸직 신고 내용을 공개해야 하지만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의장들 또한 의원들의 겸직 상황을 파악하고 조치를 취해야 하지만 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강동구와 강북구 등 아홉 개 구의회는 겸직 현황과 보수액 모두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강남구와 관악구 등 열다섯 개 구의회와 서울시의회는 보수액이 제외된 내용만 공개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겸직 신고 공개 의무를 제대로 지키는 자치구는 금천구와 성북구 두 군데뿐입니다.
글쎄 여기서는 이게 이제 개인정보로 볼 수도 있거든요. 법률 자문도 좀 받아보고 상위법하고 상충이 되는지 아닌지 뭐 다른 데 다 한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또 해야 되는 것도 아닌 그런 상황. 그리고 이제 작년에 조례 개정할 때 그런 것도 다 검토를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한번 우리 저희들이 좀 내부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 해, 해볼 예정입니다. 그거는.
전임자가 놓쳤더라고요. 만들어 놓긴 했는데 놓쳤더라고요. 홈페이지에 공개를 하는 거. 그래서 저희가 즉시 홈페이지에다가 정보공개 탭에다가 의원 겸직 신고란을 만들었거든요. 뭐 거기다 등록을 바로 했습니다.
경실련은 이번 조사를 통해 법정 의무사항이 갖춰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의원들과 의회가 겸직 내용을 축소하거나 허위로 신고하고 보수액 정보를 임의로 제외한 내용을 공개함으로써 주민들의 의정 감시를 어렵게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경실련은 겸직 신고 제도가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신고사항을 재산 신고 수준으로 세분화하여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며 겸직 기간뿐만이 아니라 업무 내용, 보수액 등이 모두 공개돼야 의원직 수행에 지장이 있는지 여부 등을 판단할 수 있다. 주요 정보가 누락되지 않도록 조례를 통해 공개 범위 기준을 정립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방의회는 지방정치의 중심입니다. 중앙정치에 비해서 비교적 사각지대라는 지방의원들의 안일한 인식이 의정활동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겸직에 관한 신고 의무를 무시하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지방의원들의 겸직은 불법이 아닙니다. 겸직 신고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고 이해충돌이 발생할 여지가 있는 상임위에서 활동하지 않는다면 겸직은 합당한 권리입니다. 합당한 권리를 누리기 위해서는 의원들 스스로가 기본적인 자치법부터 성실히 이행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풀뿌리 민주주의의 근원인 지방의회, 지방정치가 투명하고 올바르게 나갈 수 있도록 관계당국의 시적절한 법 개정이 필요해 보입니다.